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노 로봇 배틀필드 두 번째 편을 할 건데요. 어, 첫 번째 편이 저희 아빠 때문에 망했는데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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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망하면 다 진짜 안 한다. 이게 된다. 제가 모사사우루스를 얻어놨는데 역시 티라노가 짱입니다. 갈리미무스 내가 제가 레벨 삼까지 키워놨고요. 갈리미무스가 뭐 일이 있어요 지금들? 저는 카운터 어택을 좋아하기 때문에 스페셜 어택은 잘 안 맞아요. 어? 맞았다. 운 좋다. Special attack. 뿅! 데미지가 스페셜 어택이 가장 좋아요. 어? 뿅! 와, 짱세. Special attack. 뿅! 어? 맞았어! 재도전. 스멜루 블랙. Special. 삐! Special. 삐! Special. 삐! Special. 삐! 티라노가 가장 레벨이 높다 보니까 어, 케초코알이다. 카운터 어택. 아, 맞. 아빠 핸드폰 할 때 얘 싹쓸이 했었는데 분명. 다시 나왔어. 테라 박사가 나왔었는데. 이 게임 진짜 재밌습니다. 다이노 로봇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영패를 했어, 이 티라노로. 어, 스테고 골드다. 와, 짱 세겠다. 카운터, 카운터 어택. 뭐야? 별로 안 세네. 속도도 느리네. 약해, 약해. 넌 이런 아주 벌써해. 또 벨로키랍토르 카운터 어택. 랍토르 구이. 아, 뭐야? 아니, 랍토르 총알이나 막혀. 어택. 너를 카운터한다. 이 공격은 카, 카운터된다. 와, 십오 승이 진짜 짱이네. <gasps> 야, 얘 세 보이는데? 카운터 어택. 얘 내가 죽은 거 아니냐? 별로 안 세네. 진짜 세 보이는데요, 근데. <gasps> 그럼 공격 못해? 스페셜. 삐! 근데 뭐야? Special. 삐! 스페셜만 맞는다. 삐! 스페셜.
스페셜. 재도전. 캐트로? 응, 카운터. 오, 완전 카운터 하는 거네, 정말. 아야. 기본 깎기. 어, 조금씩 금간다. 십칠 승. 제가 진짜 잘합니다, 이거. 제가 이 티라노가 진짜 좋습니다, 저는. 티라노가 짱이에요. 막 티라박사 이상으로 센 놈들 나오지 않으면 티라노로 <gasps> 계속 할 겁니다. 못생겼어. 스피노. <laughs> 스피노 너무 대충 만들어둔 거 아니야? 응, 니가 더 약해. 어, 뭐야? 그래, 너 스피노 쓴 거야? Special attack! 내가 훨씬 세. Special attack! Special 어, 아, 뭐야? Special attack! 십구 승입니다. <laughs> 세이스모사우루스? 카운터 어택. 세이스모? 뭐 물어보죠. 먹히지? 그럼 목 물어. 목했어. 아! 뭐야? 다른 애들에 비해 저, 저것도 진짜 약해! 뭐야, 세이스모 나오면 절대 안 써야 되겠다. 한번 카운터만 써줘. 아니, 스페셜! 한번 컷. 이십 승. 재도전, 재도전, 재재도전. 아니, 영상 찍고 있습니다. 브라키오사우루스. Special attack. 얘를 가장 조, 좋아했던 놈이었는데. 삐용, 삐용. 목 물어버리서. 도와줘. 아, 브라키오야, 미안해. 안 돼. 브라키오. 이십이 승 아우, 좋아. 헐. 아, 얘 또 세트. Counter attack. Counter attack 그럼 이기네. 레벨 오짜리 티라노 맵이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야, 아직 둘 다 초록피야. 어, 쟤는 빨간색. 나랑 비교하지 마, 저기다. 쟤는 레벨 일이야. 난 레벨 오. 하하하. 진짜 벨로. 저 사라지는 세 개 있어요, 여러분. 이거 스페셜 날려주면 죽일 겁니다. 뭐야, 피했어? 카운터. 난 그럼 카운터로 간다. 레벨 오에 무서웁니다. 앞으로는 레벨 오 티라노한테 덤비지 마. 파라? 어, 파라가 완전 구장했네? 아, 뭐야, 닌자 파라야? 아, 파라 사오 랩터구나. 왠지 세더라. 아, 뭐야. 아, 진짜 나쁜 놈이네. 아, 나, 예, 내가 이긴다. 음. 음, 와, 위험했다. 난 노란빛까지 깎은 거는 레벨 오일 때 처음이다. 트리케라 앞으로.
가보세요.
맞아, 티라노 레벨 오고요. 티라노 한 레벨 삼십오 만 만들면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저 당했었고요. 거기에서 이미 트리케라 또 없애고요. 레벨 육이고요. 저 레벨 육이에요. 전 이따 먹을 거예요. 스페셜 어택 삥! 아, 뭐야, 안 맞아? 슈퍼 어택. 빙. 가장 좋아요. 아, 뭐야. 어, 한 방에 죽는다는 엄청난 클래스. 카운터 어택. 어, 노란 피터 빨간 피야? 안 돼! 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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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닌자벨로. 스페셜. 삥! 닌자벨로. 스페셜. 아, 뭐야. 안 맞았어? 카운터 어택. 아, 뭐야! 너무 센 것. 삥! 그건 시간이 너무 심해가지고. 삥! 노란 빛에 빨간 피야? 이거 랩터 종류들이 저는 세더라고요. 어, 공격하지 마. 어, 어, 안 돼! 됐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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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험했다.
캐럿 정도면 이제 질 수도 있겠는데? 내가 약간 더 아래에 있어. 너는 느리지, 나보다. <laughs> 커. 저보다 작은 애들은 더 빨리 공격하더라고요. 이게 나랑 비슷한데? 비... 비만 발사해보죠? 꼬리비! 아, 뭐야. 레벨 육짜리 티라노 레드다. 아, 아 아니요. 레벨 육으로는 위험하네요. 와, 이십구, 이십구. 닌자 파라 나온다. 와. 별로 안 빠르네, 닌자, 닌자인데. 파라사우루스. 아크에서는 주로 파라 호그라고 불리죠. 호구. 카운터 어택. 벌써 십일 분이나 찍었네. 어, 징그러. 그냥 뽑기만 하고 끝내죠. 티라노도 테리지노사우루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